지금 난 쉬는 시간에 환경에 대한 책을 읽고 있다. 왜냐하면 우리 학교는 매달 정해진 날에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한다. 오늘 토론 시간의 주제는 지구온난화이다. 난 어제 서점에 가서 지구의 환경에 대한 책을 샀다. 온난화에 대한 내용은 조금 알고 있지만 토론을 하려면 조금 더 그 내용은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다.
난 토론 시간이 항상 기다려지고 즐겁다. 왜냐하면 난 항상 공부 이외의 시간에 책을 읽었는데 공부 때문에 책을 읽는 거니 편 마음이 편하고 토론에 참여해서 말을 하는 친구들을 보면 그 친구들의 성격과 생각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 더 친해지는 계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. 그리고 덤으로 내가 모르는 지식도 얻을 수 있다.
그래도 토론의 가장 중요한 것은 토론 시간에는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친구들이 본인의 생각을 그대로 꾸밈없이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다. 오늘은 학교에 등교하자마자 오늘 토론에 대해 아이들과 미리 얘기를 했고, 아마 항상 그랬듯이 토론 시간이 끝난 후에도 우리는 당분간 그 주제에 대해 토론할 것이다.
토론을 계속할 것이다. 드디어 반장의 진행하에 토론이 시작되었다.
한 아이가 온난화의 가장 큰 주범은 자동차 공해입니다. 제 생각에 자동차 공해를 없애기 위해서
자동차 가격을 아파트 가격만큼 올리고
나라에서 전 국민에게 자전거를 나누어 주고 지금의 자동차 도로의 많은 부분을 자전거 도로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. 제일 좋은 방법은 자동차를 싹 없애야 합니다.
저희 집에는 자동차가 없습니다. 라고 말했다.
아이들은 많이 웃었지만 난 그 방법도 그럴듯하다고 생각이 들었다. 그러자 다른 한 아이가 반대 의견을 냈다. 자동차를 없애서 공해를 없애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건 실현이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은 얼마 전에 신문에서 보았던 콩기름으로 가는 자동차를 나라에서 지원하여 만들어 지금의 자동차를 조금씩 콩기름 자동차로 바꾸는 것입니다. 맞아, 난 정말 좋은 의견이라고 생각되었다. 자동차를 못 없앤다면 공해가 안 나오게 하면 되겠지. 친구들의 말을 중에서.
듣다 보니 아쉽게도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다. 반장이 시간이 다 되었다며 나에게 발언권을 주었다. 아이들 얘기를 너무 재밌게 듣다 보니 난 한 번도 발표를 못하고 시간이 지났다는 생각을 못했다. 좋은 의견들 정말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 생각에 온난화를 막으려면 거창한 계획도 세워야 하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조그만 것부터 실행에 옮겼으면 좋겠습니다. 집에서 쓰는 스프레이 용품을 줄이고 자동차 요일제를 잘 지키고 여름에 에어컨의 자동 온도를 높였으면 합니다.
온난화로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 나중에는 우리나라도 바다에 잠긴다는데 걱정이다.